그런데 강원대학교는 공자 아카데미를 왜 그렇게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운영하고 있죠? 스파이 기관으로 규정한 거 아십니까? 미국 FBI가?
아, 뭐, 예, 정확히는 제가 그 사실은 지금, 예,
그거 강원대학교 안에 있는데 총장님께서 그거 모릅니까? 간첩기관으로 규정했는데 미국 FBI가 그거 아직까지 모르고 계셨어요? 중국의 체제 선전 도구로 활용되고 있다고 미국을 비롯해서 일본, 유럽 각국들이 퇴출 움직임이 있어요. 그리고 상당히 많이 퇴출되었습니다.
예,
그런데 강원대학교에서 지금 몇 년째 버젓이 운영하고 있으면서 총장께서 그것도 모르고 계십니까?
예, <clears throat>
강원대학교는 국립대학교로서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해서 인재를 양성해야 되는 기관 아닙니까?
예, 아, 맞습니다. 네,
국가 정체성에 부합하지 않는다면 그것에 대해서 당연히 총장께서는 알고 계시고 검토하시고 살펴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전혀 관심이 없으신데요. 창시자 모택동이 직접 쓴 시였어요. 이것이 대상을 받았었죠. 자, 칠률장정이라는 시였습니다. 홍군은 먼 원정의 어려움도 두려워하지 않네. 홍군이 뭘까요? 총장님 이거 손글씨대회 대상 받았고 국감에서 지적됐던 것 같은데 기억 못하시죠? 정말 심각하시네요.
예, 제가,
이거는 모택동이 중국 공산당 홍군의 대장정을 미화한 시였습니다. 이것이 공자 아카데미 손글씨대회에 내가지고 이것이 대상을 받았어요.
예, 이 내용에 대해서는 현재 제가, 예,
일종의 공산당의 건국 신화로 알려져 있죠. 이 시는. 저는 그 이후에 공자 아카데미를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 강원대는 심각하게 검토하고 살펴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총장님께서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계세요. 이렇게 계속 공산당 찬양하게 만들어 두실 겁니까? 내버려 두실 겁니까?
예, 의원님 지적하신 내용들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해서
네. 심지어 강원대학교와 중국 국제 중국어 교육기금회하고 중국 북화대학 강원대가 협의서를 맺었어요. 2022년도에. 처음에 협의서를 맺었는데 2022년도에 다시 수정이 됩니다. 갑측은 공자학원의 발전을 위해 거시적 지도를 제공한다 했습니다. 우리 지도라는 말 잘 안 쓰죠. 그 다음에 거시적 지도를 제공하고 글로벌 영향력을 확대하기 위해서 갑은 최선을 다한다는 거죠. 그런데 을인 중국대학과 병 강원대는 공자학원의 특정 협력 문제에 대해 중국 기금회 측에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불평등한 협약이죠. 강원대는 중국 정부의 지원 받고 있죠?
공자학원의 지원이
얼마 받고 있습니까? 그것도 모르시죠? 네, 2020년부터 2024년까지 총 6억 4,900만 원 정도 중국 정부로부터 지원받고 있습니다.